했습니까? 2002년, 22년 전이다 이놈아.
아. <laughs> 죄송해요.
네. 2002년 분당 파크뷰 분양 특혜 의혹을 취재하던 KBS PD가 있었습니다.
예.
그 KBS PD가 당시 성남시장에게 본인이 검사라고 속여서 취재를 했는데 그 옆에 이재명 변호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이재명 변호사도 이 사건과 관련해서 벌금 150만 원 선고를 받습니다.
아.
요게 이제 1번 사건입니다.
검사 사칭 사건.
예, 1번 사건.
첫 번째 액자. 네.
1번.
첫 번째 액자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액자로 갑니다. 그 후 16년이 지났다 이놈아.
<laughs> 죄송해요.
이 자식아. <laughs> 자, 16년이 지난 2018년 경기도지사 선거 후보 토론회가 있었는데
진짜.
네.
이 1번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검사를 사칭해서 전화한 일 없습니다. PD가 한 것을 옆에 인터뷰하고 있었다는 이유로 제가 도와준 걸로 누명을 썼습니다.
네.
라고 발언해요. 그런데 검찰은 이 발언이 허위 사실이라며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로 기소를 합니다. 근데 이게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나요.
예.
근데 이 재판에서 2002년 당시 성남시장의 비서였던 김진성 씨가 증인으로 나서서 이재명 지사에게 유리한 발언을 해.
18년도에.
네.
2018년에 재판을 받으면서. 근데 어찌됐든 대법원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네. 네.
요게 2번 사건. 됐죠?
네.
아유, 그래서 이 사건은 이제 영원히 영원히 이제 끝이 났구나 생각했는데요.
끝났다.
그리고 세월이 흘려 2023년이 됩니다. 2023년에 검찰이 백현동 관련한 수사를 해. 그런데 그 수사 과정에서 2002년 당시 성남시장의 비서였던 김진성 씨의 휴대전화 녹취를 발견하게 됩니다. 참고로 김진성 씨는 백현동 사건에서 알선수재 혐의를 받고 있어.
그런데 아직까지 기소가 안 됐습니다. 예, 요거 조금 포인트가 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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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만하죠.
오케이.
그 녹취, 발견한 녹취, 2023년에 발견한 그 녹취는 무슨 녹취냐? 2018년, 이거 2번 사건 있지?
두 번째 거.
네.
2번 사건. 2번 사건 관련 재판 중에 김진성 씨와 이재명 대표가 나눈 대화였던 거야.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됐지?
오케이. 오케이.
어허.
검찰은 이 녹취를 근거로 이재명이 김진성 씨에게 위증을 교사했다 판단해서 위증 교사 혐의로 기소를 합니다.
네.
요게 이제 3번 사건이 된 거야.
아하.
3번 사건 됐지?
계속 꼬리를 물었네.
야.
꼬리 꼬리 꼬꼬무야 꼬꼬무.
어.
<laughs> 와, 근데 이해가 확실히 됐어요.
아, 꼬꼬무. 됐지?
어.
예.
요게 3번 사건이야.
네네네. 와.
근데 이제 이 3번 사건이 1심 선고가 어제 났던 거고 무죄가 나온 거야.
네.
자, 그런데 검찰이 유죄 증거로 삼았던 그 녹취가 오히려 무죄로 판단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처럼 보여요.
어어. 아 네.
예, 그래서 그 녹취를 한번 듣고 올 텐데요. 그 녹취가 2018년 12월 22일.